안녕하세요. EBS 어학 쇼미더토익, 토익 학습법 강사 박진영입니다. 오늘은 토익이 처음이신 분들 또는 토익을 매번 시작은 해봤지만 방향을 잘 잡지 못해 중간에 흐지부지 끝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주 효과적인 토익 학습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익 초급자분들의 미래를 환히 밝혀줄 점수가 쑥쑥 오르는 토익 학습 전략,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익은 리스닝과 리딩 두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제는 리딩 학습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딩 부분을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면서 문법도 어렵고 독해도 어렵고 다 어려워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두 잘하시려면 일단은 단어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꼭 드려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물론 단어 외우는 건 알겠는데요. 특히 회사 관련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실생활에 관련시켜서 자꾸 외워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토익 시험지에 나왔던 단어를 거기서만 끝내지 마시고요. 자꾸 말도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신다면 구글에도 한번 쳐보세요. 그럼 거기서 구글에 나와 있는 검색되는 그런 글들을 읽는 게 아니라 그림을 보세요, 여러분들. 그림을 보면서 내가 정말 내가 미국에 가게 되면 회사 일 때문에 이런 곳에서 이런 식으로 일을 하겠구나라고 하면서 이미지화 시켜서 자꾸 회사 단어를 외우게 된다면 여러분들 영어 실력에도 도움이 되고요. 토익 점수도 아마 쑥쑥 오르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토익 관련 그런 어휘들은 실생활과 관련시켜서 꼭 외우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RC 공부를 하실 때는 문제 푸는 그런 스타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파트 오 전략법을 가지고 나왔는데 파트 오의 문법 문제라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석하고 푸는 게 아니죠. 저희가 빈칸 보시면서 빈칸 앞뒤만 빨리 보고 그 다음에 답을 체크하고 넘어가실 거거든요. 그래야지 나중에 토익을 제 시간 안에 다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 문제 같은 경우는 구조 보고 빨리 풀자. 그 다음에 여러분 독해 문제 같은 경우도요. 독해도요. 무조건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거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적은 양을 풀더라도요. 제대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직독, 직해, 그 다음에 정독까지 하면서 여러분들 어떤 내용이 출제되는지 미리 잘 알아놓으시게 된다면 이제 시험장 가셔서도 어, 나 이 지문 본 적 있는 것 같아. 비슷한 거. 이렇게 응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자주 출제되는 내용들은 스토리라인을 아예 외워버리시는 것이 가장 좋으실 것 같네요. 이해가 먼저고요, 여러분들. 자, 그럼 제가 간단하게 RC 공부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하면 잘 감이 안 오시니까 저희가 실전, 이제는 토익 파트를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 문제풀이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토익 reading은요, 이렇게 파트 오, 육, 칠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 다음 파트 오, 육, 칠 하나하나씩 설명을 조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reading에서 중요한 부분은요, 엘씨랑 다르게 알씨에서는 시간 배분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거죠. Listening은 그냥 엠피쓰리 파일 이렇게 따라가면 되거든요, 음원. 근데 알씨는 칠십오 분이란 시간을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렇게 분배해서 사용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분배 시간과 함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먼저 파트 오는요, 단문 공란 채우기라고 하고 문법 반, 어휘 반 이렇게 문어 두 가지 경우로 나눠지는데요. 자, 이 사십 문제를 몇 분 안에 풀 것이냐? 여러분들 십오 분 안에 풀도록 연습을 할 겁니다. 그러면 사십 문제를 십오 분 안에 푸는 게 그렇게 쉽게 들리지 않죠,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풀어야지 나중에 독해를 다 풀고 이제 시험장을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초급자분들 많은 분들이 이제 저 선생님, 저 시험 열 문제 못 풀고 나왔습니다. 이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빨리 푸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누구를 빨리 푸시면 되냐면 아까도 제가 알려드렸지만 문법 문제, 문법 문제는 빨리 푸시고요. 어휘 문제도 이제 힌트 잡아서 최대한 빨리 푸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파트 육. 파트 식스는 이제 장문 공란 채우기인데요. 여기서는 문법, 어휘 플러스 독해가 이제 들어갑니다. 그리고 문제 자체는요, 저희가 편지글 같이 긴 장문을 세 개의 공란을 뚫어놓는데 이런 게 총 네 개 세트, 그래서 열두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우리가 분배 시간은 오 분, 오 분 안에 저희가 열두 문제를 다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시간 동안 이제 뭐를 풀 거냐? 독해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독해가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문제수가 되게 많아요. 또 두 가지로 나눠져서 자, passage가 하나인 단일 지문과 그 다음에 passage가 두 개인 복수 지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합쳐서 사십팔 문제입니다. 그럼 사십팔 문제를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풀 것이냐? 저희는 한 문제당 일 분으로 쳐서 사십팔 분 안에 풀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문제를 빨리 푸시면 대략 칠 분 정도의 시간이 남는데 그 칠 분 동안은 중간중간에 마킹도 하셔야죠, 여러분들. 저희가 오엠알 카드에 마킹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마킹하는 시간까지 생각을 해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알씨는요, 되게 이제 순식간에 진행될 듯이 쏜살같이 달려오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시간 배분에 맞게 잘 푸실 수 있으려면 저랑 같이 문제풀이 전략도 배워봐야겠죠. 다음이 궁금하신가요? 지금 바로 EBS 어학 사이트에 접속하세요.